안녕하세요. 이번에 세종대학교 정시 최종 합격한 건택사단 이십육 기 이경주입니다.
오!
<laughs> 제가 너무너무 꿈에 그리던 순간이어가지고 저는 제가 엄청 울 줄 알았는데 오히려 눈물이 안 나고 엄청 얼떨떨하다고 해야 되나? 되게 믿기지 않았고 오히려 주변에 있던 친구들이 막 펑펑 울었던 그런 기억이 남고 너무 행복합니다. 진짜 너무너무 가고 싶었고 근데 그런 마음이 교수님께도 많이 닿았던 것 같고 마지막 시험 때 너무 간절했기 때문에 다른 학교 준비할 때보다 더 진심을 다해서 저도 준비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합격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선생님들 정말 학생들 생각밖에 안 하시는구나. 하루 종일 마음을 다 써주시면서 한 명 한 명 생각하시고 또 어떤 방향으로 가면 좋을지 고민하시고 하시는 모습들 보면서 진짜 학생들 사랑하시는 그런 공간이고 그런 분들이시구나라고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진짜 가족 같은 학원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. 우선은 지아쌤, 그리고 동호쌤, 태규쌤, 미소쌤, 경현쌤, 그리고 우리 웅용쌤, 근욱쌤, 규환쌤, 형준쌤, 그리고 옥쌤, 지용쌤까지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오고 가면서 저한테 좋은 말씀들이랑 응원해주신 모든 건택사단 선생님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오랜 시간 동안 흔들림 없이 딸 사랑해주신 부모님 너무너무 고맙고 사랑합니다. 이십칠 기 여러분들, 제가 입시하면서 느꼈던 것은 포기하지 않으면 기회는 반드시 찾아온다는 걸 느꼈어요. 그리고 우리가 목표하는 바나 원하는 대학, 합격증은 항상 그 자리에 있으니까 거기서부터 도망가지 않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결국 나 자신을 잘 다스리는 게 중요한 것 같고 우리 모두가 더 나아지려고 학원에 다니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뭔가 학원 안에서 실패하거나 잘 못하는 거 주눅들거나 피하지 말고 용기 내서 더 마음껏 펼쳐봤으면 좋겠어요. 그래야 나한테 남는 게 있으니까요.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. 이십칠 기 화이팅! 수고하셨습니다.